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백사십오 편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백팔 면이 되겠습니다. 예, 구백팔 면 시편 백사십오 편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서로 앞뒤 좌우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인사해 보실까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또 장로님, 이렇게 또 우리 권사님 예배 참여하신 거 너무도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하며 영상예배 참여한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항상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너는 내 것이기 때문에 보호하시고 안위하시고 능력의 팔로 붙잡아 주시니 그래 내가 주님을 위해서 온전히 나가겠습니다. 우리 찬송 한 곡 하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나의 생명 주님께 온전히 드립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요. 주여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드립니다. 이 작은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다해 주님만을 위하여서 살기 원하오니 주여 잡아주세요. 나를 잡아주세요. 주님만을 위하여 살게 하소서. 아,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아멘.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주님만 위해 살게 하소서. 주여 나의 가진 모든 보화들이 아무리 아무리 나 혼자서 몸부림쳐봐도 우리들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어. 주만 의지합니다. 주 의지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나 이 시간도 주시옵소서. 아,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괴로움이 와도 외로움이 와도 슬픔이 와도 주님만 위해 살게 하. 아멘. 주 이 몸 바쳐 이 몸 바쳐 주의 일을 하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괴로움 당해도 주와 함께 승리하며 살게 하면 아멘. 주님 사랑 크시니 주를 따르오니 주님으로 만족해 하여 아멘. 아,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병이 와도 죽음이 와도 주님만 위해 살게 하소서. 아멘. 우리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고백대로 우리의 찬양 가사 그대로 주님을 위해서 일생 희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손을 펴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을 때 우리 피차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Open your hands. 주님께서 손을 펴시면 어떤 일이 있는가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일 절에 우리에게 익숙하고 너무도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데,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할렐루야. 이런 고백을 하면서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이 절 말씀에 내가 그것도 날마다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날마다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내가 송축하겠다라고 깊은 가슴의 열정을 오늘 본절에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삶에 자신의 전부인 것처럼 고백할 수 있는 신앙적 에너지, 신앙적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내가 날마다 주님을 높이고 날마다 주님을 사랑하며 내가 날마다 주님을 따르며 살아가겠습니다라는 이 힘은 어디서 나오냐는 거죠. 오늘 시편 백사십오 편을 묵상을 하다 보면 그 비결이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 오늘 십오 절 말씀에 우리 주님은 모든 사람의 눈을 주를 앙망하오니, 주님은 때를 따라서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를 따라서 손을 펴시고 생물의 손을 만족하게 하시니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겠다라는 이 사실을 기정사실로 알기 때문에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보호하소서. 왕이신 하나님이 나에게 손을 펴시면 하면 나는 일사천리로 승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라는 토로이니, 이 토로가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다윗처럼 주님 나에게 손을 펴세요. 내 자녀에게 손을 펴세요. 내 사업장과 직장에게 손을 좀 펴주세요 라고 날마다 everyday, 날마다 날마다 고백을 하며 다윗처럼 주님 앞에 사모하는 열정이 얼마만큼 있었냐는 거죠. 물론 여기 계신 분들 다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럼 다윗은 어떻게 살았기에 주의 손을 펴사 만족할 만큼 채워주셨을까라는 거죠. 우리의 신앙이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가 있습니다. 은혜가 충전하면 하나님 날마다 손을 펴사 나를 도와주세요 라고 고백할 수가 있는데, 은혜가 고갈이 되고 은혜가 떨어지면 주님 안 아시죠? 내가 이렇게 어려운 처지에 있는데 주님 나를 기억하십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이 다윗은 날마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이 에너지, 이 힘이 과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권세가 아니면 지속적으로 고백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시간마다 때마다 얼마만큼 고백하고 있습니까? 주님이 나를 손을 펴사 오늘까지 내가 생명 부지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손을 펴사 가정을 안전케 하신 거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손을 펴사 내가 이단에 빠지지 않고 참된 진리 안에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거 감사합니다. 등등의 많은 고백을 하셔서 정말 다윗이 받았던 놀라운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다윗이 진심으로 고백을 하는 것은 그 진심이 어떤 고백이었는가라고 보면, 그는 진심으로 간구하는 이런 은혜가, 그러니까 진심으로 나에게 간구하는 자에게는 이런 은혜와 축복이 있노라 말합니다. 본인이 먼저 그거를 체험해보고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진심으로 하나님께 의뢰했는데 하나님을 찾되 어떻게 찾자? 진심으로 찾자. 진심으로 건성이 아니라 진심으로 찾는 자에게 우리 주님은 손을 펴사 야민 능력의 오른손으로 여러분의 권세와 능력, 창대와 위엄, 병든 손, 치료의 손, 능력의 손이 여러분과 함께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손을 펴사 어떤 문제를 안고서 간구하는 자기의 진심과 전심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간구하는 자를 진심으로 또한 더 나아가서 간구하는 자와 일치시키며 강조하는 그 이유가 또 있습니다. 너희가 진심으로 간구하느냐? 그래. 그러면 열여덟 절 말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우리 사람 사이에도 거짓이 없고 진실하면 진실이 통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는 우리 주님은 여러분에게 멀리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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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셔서 여러분에게 손을 펴사 돕는 은혜를 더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진심으로 구하되 진실로 진실로. 그래서 우리는 간구하는 것과 진심으로 간구하는 것에 의미가 있는데, 내가 간구하다라는 그 의미는 소리치다, 부르짖다. 어린아이를 손을 잡고 엄마가 가다가 아이 손을 놓쳐버렸어요. 근데 이 아이가 무법천지로 그냥 막, 어, 큰 돌에 뛰어든단 말이에요. 차들이 왔다 갔다 해. 그럴 때 어떻겠어요? 엄마가 애야 이리 와. 아유 기사님 좀만 참으세요 이러겠어요. 다 우리에게요, 우리에게 빨리 나와야 되고 엄마가 뛰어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다급할 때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부르짖는다라는 것을 소리치며 부르짖고, 그래서 이런적인 등의 그 의미가 있으며, 진실하게 또 간구하는 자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의미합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하나님 믿습니다. 다윗에게 역사했던 하나님, 바울에게 역사했던 하나님, 어, 마라나타 주 예수가 오시는 그날 내가 주님 앞에 들림받아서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며 기도하며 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온전한 진실한 간구이다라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인격적인 관계를 가진 간구하는 모든 자의 모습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간구입니다. 교회에 오더라도 막 슬리퍼를 직접 끌고 온다든가 양말을 신지 않고 온다든가 그러면 인격적이 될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동네 동장만 만나러 가도 그냥 쫙 빼입고 이렇게 가는데 하나님 앞에 인격적으로 내가 신뢰합니다. 오늘도 경외합니다. 이런 태도를 의미하고 있는데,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의 간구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악한 길을 가는 자들과 반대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려고 부단히 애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는 자에게 너는 진심 어린 마음이다, 너는 진심 어린 믿음이야 라고 인정하시사 여러분을 통하여 하늘문이 활짝 열리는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는 자의 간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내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내 자녀가 잘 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며 나에게 물질의 복을 허벌나게 준다 하더라도 내가 주님 앞에 허벌나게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건강 주신 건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생명부지한 것은 내가 주님의 사명이 있기에 오늘도 간구하니 주님 나를 도와달라고 주신 거 감사하며 취하신 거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자들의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간구에게 주님께서는 당신의 손을 펴사 손을 펴사 오늘 제목처럼 손을 펴사 모든 문제 해결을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여러분을 만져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여러분의 머리를 얹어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여러분의 자손들과 사업장과 직장과 나라와 민족 교회에 얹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간구하는 시간만을 목소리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보시며 교회에 와서만 예수쟁이가 아니라 내가 뒤돌아가서 시장통에 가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해야 되며 친구들과 만남이 있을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해야 되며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주님은 새초부터 새말까지 여호와의 눈이 떠나지 않고 네가 그 자리에서도 잘하고 있구나. 그래 너 그렇게 유혹의 자리에서도 그렇게 잘하고 있구나. 마치 요셉이 보디발의 유혹을 이기고 옷을 벗은 채로 그 억울함으로 누명을 쓰고 감옥 속에 갔지만 그때는 어려웠지만 하나님은 전화위복을 시키사 애굽의 국무총리로 사용해 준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위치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너가 넘어지느냐, 너가 진실하느냐, 내가 손을 펴서 너를 도우리라. 이 말씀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히 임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을 펴시면 그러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느냐? 넘어지는 자들과 비굴한 자들이 아니에요. 어디 가서 아부하고 그냥 마음이 연약해가지고 우리 하나님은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라 한다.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해. 걱정하지 마. 마음에 근심하지 마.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라고 모든 일정의 말씀을 하셨건만 어디 가면은 졸장부처럼 그냥 마음이 저려 있고 눈치나 보고 있고 내가 어느 자리에 잘 서야 되는 건가, 이런 비굴한 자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손을 펴시면 강하고 담대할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에게도 네 번이나 여호수아 일 장에도 네가 여리고성을 점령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아낙 같은 아낙 자손들, 거대한 자손들, 그들에 비하면 너희는 메뚜기 떼 같지만 강하고 담대해야 돼. 너 그런 거 보고 기죽지 말어. 강하고 담대해야 돼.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너희를 막 해방하려고 그래. 그래도 강하고 담대해야 돼 라고 신신당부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살아가면서 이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는 않죠. 어떤 상황에서 이론적으로는 잘 알지만 현실에 그래요. 연습에 있을 때는 그냥 거짓말 아닌 거짓말도 또 하게 되고 이리 섞이고 저리 섞이고 하는데, 그러나 우리 주님은 섞이지 말라고 했으니 어찌합니까? 그걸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에너지를 부어주신 것은 하나님이 손을 펴사 날마다 날마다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 동안 이기고 또 이기고 또 이겨서 승리의 역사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멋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부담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살게 하시려고, 멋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좋은 것을 퍼부어 주시기 위해서 이러이러해야 돼. 금기사항은 이렇고 지켜야 할 사항은 이렇단 말이야. 할렐루야. 얼마나 멋져버려, 멋져버려. 할렐루야. 그래서 넘어진 자에게는, 실패하는 자들에게도, 낙심한 자들에게도, 비굴하고 짓눌리고 억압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손을 펴사 일으키시니 이 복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영상예배 참여한 여러분들도 이런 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면은 우리 하나님은 때를 따라서 먹을 것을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했을 때 먹거리가 없을 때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신 것처럼 의식주의 모든 문제를 우리 하나님께서 책임져 줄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진심한 마음으로 진실하게 진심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는 자에게 주님은 손을 펴사 일용할 양식을 걱정할 것 없이, 사업장에 걱정할 것 없이, 자녀의 문제에 걱정할 것 없이, 육신의 문제도 걱정할 것 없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붙잡아 주시면서 십육 절에 그러다 보니까 너의 소원이 무엇이더냐? 예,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 그래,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소원의 항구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원하는 것을 원하는 대로 주심을 몇 번이고 강조했어요. 그러니까 진심으로 살려고 하니까, 진심이 통하니까 아주 그가 간구할 때마다 자, 단 이례적인 복이 아니라 복을 받고 또 받고 기도 응답을 받고 또 받으니 오늘 여러분 때문에 나라와 민족이 코로나십구는 어서속히 종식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때문에 모든 병마는 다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진심으로 간구하는 자에게, 그러면 열여덟 절 말씀에 내가 하나님이 너에게 가까이 해주겠다. 모든 문제를 가까이 가서 해결해 주시겠다. 가이드 하시겠다. 지팡이로 인도하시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가운데 이십 절에 악인에서 건져 주시니 얼마나 수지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진심으로 진실되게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손을 펴사 악인에게서 건져주는데 그분의 보호와 울타리를 넘어올 악인이 아무도 없네. 우리 영역을, 영역을 침범할 자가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울타리가 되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손길이 너무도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이 시간도 손을 펴사 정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데 내 계획과 내 소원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지만 모든 생각과 계획은 인간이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길을 인도하신 분은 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셨사오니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이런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며 기도하고 나아갈 때 여러분들은 기적의 주인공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보다 쉽고 빠른 방법을 찾는 어리석음을 반복하지 맙시다. 즉 말하자면 하나님은 네가 가까이에 진실로 기도해, 진심으로 와 그러는데 이 말씀은 따로 국밥이네. 이 말씀은 있는데 뒤돌았으면 인간의 방법과 인간의 생각과 그렇게 하지 말라 그거죠. 혹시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고질적인 문제가 있다면 이 시간에 다 해결되는 역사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신앙의 고질적인 문제는 이제는 온전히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가 작은 것 소, 작을 소라고 그러잖아요. 적은 것에 우리가 양보를 하고 지키면 큰 대, 하나님께서 큰 거를 부어주는데 대를 위해서 소가 희생을 못 하겠습니까? 우리가 좀 참고 우리가 좀 나가면 하나님께서 큰 축복의 보따리를 여러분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 자신은 날마다 성화의 가정에 이르도록 힘쓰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진실한 간구하는 자의 모습은 하나님으로부터 슬기롭고 성공자가 됩니다. 그래서 믿는 자의 모습을 우리는 일시적이 아니라 오늘 다윗이 매일매일 everyday 매일매일 우리는 하루는 이십사 시간 늘 자다 일어나도 주여 감사합니다. 깨어서도 감사합니다. 잠잘 때도 오늘 하루를 잘 무사히 마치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는 감사로 얼룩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손을 펴사 하나님께 함께 한다는 것을 늘 주목하세요. 기억하세요. 감사하면 우리 하나님이 너무 좋아하셔. 그러니까 감사 감사 감사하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누가 주목한다? 하나님이 주목하고 계세요. 주목은 주인 주자를 썼어요. 한문 성경에 보면 그거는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이게 우리가 아버지잖아. 하나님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다 보고 기억하서 너 참 잘한다. 그래 알겠어. 오케이. 어, 네 모든 속사정 내가 다 알고 있어 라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갚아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손길이 진심으로 너무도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바라보시고 그분을 향하여 진심으로 간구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은 나를 가까이 오셔서 손을 펴사 진실하느냐 전심이냐, 그래 알겠어.
네 모든 것 알겠어 해서 좋은 곳으로 하나님은 갚아주시는데 때를 따라서 먹을 양식을 주시고 어떤 악인의 삶이 있다 할지라도 그 울타리를 막아주는 역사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멋진 하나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오 주님, 내가 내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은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사 하나님의 손이 나를 펴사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간구하고 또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끝까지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분께 간구하는 것을 너무도 좋아하십니다. 감사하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우리가 이해하고 서로 용서하고 배려하는 것을 좋아하시니, 마귀는 그 반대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쟁하는 것을 좋아하니, 우리는 반대되는 일만 하면 돼. 하나님이 원하는 일만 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손을 펴사 너 참 진실하다. 아이고, 그런 가운데 너 사랑할 수 없는데도 진짜 사랑하네 해서 점수가 휙 올라가서 올라가다 보면 기적이 여러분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시편 백사십오 편에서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심정이십니다. 진심으로 그분께 구하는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 진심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삶으로 구하는 것이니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행함 있는 믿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함을 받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손을 펴사 돕기를 원하시오니, 그러기 위해서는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날마다 전심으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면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시사 때를 따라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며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는 능력의 복이 오늘도 우리 영락 모든 권속들에게 임하게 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